안녕하세요, 하람입니다. 와, 오늘 날씨 엄청 춥네요. 머리는 산발이 돼가지고 어제 일이 좀 늦게 끝나가지고 한 일 끝나고 집에 들어가니까 11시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씻고 저녁에 라면 먹고 잤더니 얼굴이 팅팅 부었네요. 오늘은 주말인데 주말 같은 경우는 조금 출근을 일찍 해요. 10시부터 오픈인데 8시부터 첫 타임을 받아요. 주말엔 좀 손님이 많아가지고 8시부터 첫 타임을 받고 저녁 또 늦게까지 한 끝나면은 한 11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여기 공유 미용실에 들어온 지 한 1년 됐는데 1년 동안 거의 하루도 안 쉬고 계속 일했어요. 쉬는 날은 거의 출장 아니면은 제가 또 외부 강의를 다니는데 그 강의 나갈 때만 하루 정도 쉬고 개인적으로 쉰 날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1년 정도 있다가 매장을 오픈해야지라는 생각이 있어서 처음부터 들어갈 때부터 그 생각을 갖고 들어갔기 때문에 쉬면은 저한테는 마이너스로 생각을 하고 계속 1년 동안 안 쉬고 오픈 준비 때문에 1년 후에 오픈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안 쉬고 계속 주 7일 계속 일했습니다. 그 결과 자리를 좀 빨리 잡았어요. 어떻게 보면은 남들이 봤을 때는 좀 늦게 잡았다고 그럴 수도 있는데 고객 0명에서 시작해서 이제 거의 매달에 한 250명에서 한 300명 정도 이제 고객이 방문을 해주시거든요. 힘들었습니다. 끝까지 만드는데. 지금 날씨가 완전 겨울이네요. 그냥 오늘이 10월 19일인데 이거 보이세요? 이거요? 날씨 엄청 추워요. 핸드폰 들고 가는데 지금 손도 시렵고 주위 사람들이 또 이렇게 또 찍고 있으니까 쳐다보고 창피함도 같이 있네요. 오늘 인테리어 이제 첫 공사가 들어가요. 좀 설레긴 하는데 간단한 공사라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매장 인테리어를 들어가는 첫날입니다. 다행히 제가 일하는 매장 근처 옆이라 가지고 중간중간에 시간 날 때 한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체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쪽 코너 쪽에 있는 데가 저기 앞쪽에 있는 데가 이제 제가 들어가는 미용실이에요. 여기 라인에만 벌써 미용실이 2개 정도가 있어요.
가을이긴 가을인가 봐요. 낙엽이 다 떨어졌네요. 저희 집이랑은 걸어서 한 5분? 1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지금 벌써 공사가 들어가고 있네요. 여기가 제가 하는 매장이고 오늘 공사가 이제 첫 공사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정면에도 크게 입구가 있고 여기도 옆면인데 여기도 입구를 만들 거예요. 일찍 나오셔가지고 공사를 하고 계시네요. 저는 한 10시 정도에 나와서 공사하시는 줄 알았는데 한 7시부터 나와서 공사를 하고 계신다 그러네요. 첫 미용실이라서 제가 좀 설레고 좀 긴장도 되고 걱정도 되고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나마 좀 다행인 거는 아예 0명부터 고객이 없는 상태에서 들어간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고객을 만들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조금 덜 걱정되긴 하는데 비용이 한두 푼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걱정은 좀 되네요. 하지만 저는 잘할 수 있습니다. 이따가 한번 중간에 가서 대충 오늘 어떤 공사가 진행이 되는지 한번 좀 보고 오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영상을 켤게요. 지금 일하다가 시간 중간에 한번 예약 타임을 막아놓고 인테리어 하는 데를 또 가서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또 인테리어 업체에서 잠깐 와서 좀 체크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지금 갈 건데 가서 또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내가 두 가지 방법을 생각해 보거든. 그 파티션 세울 때 하는 그
이건 좀 이따 얘기하겠습니다. 사장님 어차피 원장님 그 얘기하시니까.
네.
안녕하세요. 일단은 내부 일단 설명 한번 드리면, 일단 여기가 샴푸대.
네. 네네.
예, 샴푸대 공간인데 여기 한번 서보시면 이게 남자 사이즈 정도.
네네. 이게 이렇게 쓰는 거죠?
그렇죠. 여자분은 이거보다 좀 더 넓게 하시는데 남자분은 이 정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네네. 네네네네.
어떤 분이 오시든. 그래서 이 정도 사이즈가 있는데 지금 현재는 문제는 뭐냐, 벽체를 저희가 여기서부터 여기를 칠 거예요.
네. 네네네.
네, 그러면 실제보다 이제 공간 사이즈가 줄어드는 걸 같고, 저쪽에서도 벽체를 쳐야 될 거예요.
네네.
네, 이유는 일단은 곰팡이가 다 쓸어가지고 벽체를 다 빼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아, 네네네.
네, 그래야지 공간이 좀 더 준다고 보시면 되고, 이 샴푸대 공간은 사실 줄일 수가 없어요.
네네. 아, 네네.
네, 어차피 정해져 있기 때문에 줄여야 된다고 하면 사실 저 끝에, 네, 저기 정수기장 쪽에 이제 사이즈가 줄어야 되는데 싱크대가 1200 잡아놓으셨더라고요.
네네. 음, 네네네.
근데 이게 사이즈가 줄어야 돼요.
아, 네네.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은 볼 두 개 지금 저거 하셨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 사이즈가 줄어들거나 아니면은 이 정수기를 여기다 태우든가 뭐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셔야 돼요.
네네네. 그렇게, 아, 네.
네, 만약 이걸 꼭 원하신다 그러면은 두 개 볼짜리를 하신다 그러면은 얘를 무조건 1200을 맞추고 나머지 공간이 작아지는 거예요.
네네네.
그렇게 되면 커피 머신을 여기다 올리실 수도 있어요.
네네네.
네, 하나를 뭐 여기다 올리고 하나를 여기다 올리거나, 네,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거예요.
상관없어요. 네네. 네네.
사이즈가 좀 줄어들어가지고.
음,
그래서 안에 들어와 보시면은 이제 여기가 싱크.
네네.
네, 만약에 두 개 볼 들어가시면은 이 공간이 좀 더 좁으니 커피 머신이나 이런 거 한 번 더 체크를 해볼 거예요.
네네네. 네네.
원장님이 이제 이렇게 시술을 하신다고 하시니 이제 여기서 이 지금 내가 원래 이거를 마감을 끊으려고 프레임에 맞췄었는데 지금 원장님은 이렇게 이렇게 시술을 하시니까 이 여백 공간이 괜찮은지, 그러니까 요거를 얘기한.
넓으신 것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쪽은 메인의 공간이 아니기 때문에 의자를 앉고 이렇게 앉는다고 하더라도 문이 이쪽으로 새로 조성이 가능하면 이 정도면 나는 괜찮다고 보는 건데, 이게 만약에 열처리, 원래는 여기 이제 열펌이 이렇게 돌아가지고 여기 열펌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불편할까봐 이쪽을 더 넓게 뺐는데, 어제 도면을 그리다 보니까 원장님이 이쪽이 더 영상을 찍거나 이런 대면이 길 것 같아서 이쪽에서 이 정도 2m 정도 대면이 대각선으로 되면 충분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쪽을 메인으로 조금 더 옮겨봤어요.
네네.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원래 처음에 원장님이랑 얘기한 거 외적으로.
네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제가 일찍 온 게 여기를 이런 대면들이 괜찮은지, 이거는 사실 배대한 실장님이 여기는 이제 마감이 그때 걱정하셨던 이런 부분들이나 마감 새로 하는 부분에 대한 부분들인 거고, 그래서 이제 사이즈가 좀 줄어들거나 늘어난 걸 설명하시고 계신 거고, 여기 이제 제가 지금 좀 우려했던 이제 여기가 너무 좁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가 이제 가벽이 이렇게 생기잖아요.
음, 네. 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 네네네.
그럼 여기에 시술이 이렇게 생기니 반대쪽으로도 시술이 생기는데 뒷풍뎅이가 이제 여기에 맞을지 안 맞을지를 좀 체크해보고 싶어서 오늘 미팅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 아, 네네. 네네. 네네네.
요게 일단 괜찮으신지를 한번 좀 봐주시면 충분히 넓으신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네네네네.
의자가 이쯤 올 거예요. 저 센터 기준으로 950 정도니까 원장님이 한 이쯤 쓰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공간 넓으.
네, 충분히 넓잖아요.
네. 넓은 것 같아요. 네.
여기 넓어.
넓죠.
근데 여기가 이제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의자 앉고 열처리를 놓는데 여기는 그냥 서브로 새로 이제
문이잖아 저기.
네.
개구부를 개구하는 거니까 뭐 괜찮지 않을까. 예. 그리고
그냥 딱 의자 들어가시고 뒤에 지금 이게 이 사이즈가 남는 공간이에요.
네. 네네.
네, 그러면은 450에서 의자가 뭐 그 정도 되실 거 아니에요. 650 정도 된다고 보고 실질적으로는 20cm가 여유가 있는 거예요.
네네.
네, 그러면은 뭐 문을 열거나 뭐 뒤에 의자를 빼고 앉거나 이러면 이제 네, 걸리진 않는데, 네, 좀 더
네네.
조금 이쪽이 조금, 그러니까 이쪽이 좀 편할 거냐, 이쪽이 좀 편할 거냐의 차이인데
있겠죠? 그쵸. 네, 그 차이예요.
저는 이쪽이 좀 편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쪽이 좀 편한 걸로 메인으로 봤어요.
네네네네네.
그러면 그렇게 가시면 될 것
예.
네네네.
같아요.
그럼 요거 된 거죠?
네네.
들어가면
같은 경우에는 안쪽에다 해드리거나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통상적으로 저희는 안쪽에 많이 해드렸는데 지금 원장님이 영상 많이 찍는다 그랬잖아요.
네네.
그러면 뭐 할 때마다 안에 들어갔다 와야 되는데 그것도 좀 불편할 확률이 높으니까.
네네네. 아, 네네, 맞아요. 네네.
그럼 스위치는 한쪽으로 다 모를게요.
네네네.
일로 스위치로 전체 가고, 그리고 문제가 생긴 게 이제 설비 누수 혹시 문제 들으셨어요?
음. 아니요. 못 들었어요.
이거 전 사람이 그 누수를 했었대요.
네.
밑에 예식장에.
네네네.
알고 보니까
네.
그 저희가 저걸 뽑았어요. 빠지더라고요, 그냥.
아,
저 배수가 저희가 새로 지금 끼려고 하는 건데 저 배수가 빠져서 지금 보시면 지금 이렇게 구부러져 있어요.
네네네.
이렇게 꽂혀 있던 거예요.
아이고야.
이렇게. 이게 위였고,
이게 위라고?
어,
이게 위야.
아, 이렇게 공사를 해놨어?
이게 위고, 이렇게 위였고, 이게 아래잖아.
아휴.
그럼 여기를 일부러 구부려 놓은 이유가 이게 아다리가 안 맞는데 강제로 끼니까 물이 셀 수밖에 없어요.
그냥 강제로. 아,
그러니까 누수가 됐으니까 이걸 안 사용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예식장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사용을 했거나 하더라도 시술을 했다고 했는데 이거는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절대.
네네네. 아, 네네.
밑에 물 터져가지고 난리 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문제가 뭐냐면 <laughs> 추가 공사 비용이 들어요.
네. 아, 그게 얼마 정도 될까요?
인건비 하나는 더 설비권을 <laughs> 받으시죠. 네, 왜 하루 더 작업을 해야 돼요.
음, 아, 그럼 얼마 정도 추가가?
장비대까지 35만 원 받으세요.
아, 네, 그럼 뭐, 문제 안 되게만, 네.
네, 장비대까지 35만 원이라서 이게 보시면 여기가 구부러져 있어서 이걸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작업이 안 된대요.
네네네. 음,
네, 돌잔치 때문에 주말은 아예 안 되고 최대한 월요일, 다음 주 화요일 날 제가 말씀드려놨거든요.
네네.
화요일 날 10시쯤에 이제 작업해도 된다고 해서 제가 사진이랑 영상 남겨놓을 거예요.
네.
네, 어떻게 연결했고 연결했다. 이렇게 하시면은 물은 셀 일은 없으시니까.
음, 네네. 문제만 안 생기게만 해주시면은, 네.
네, 근데 그 전 사람이 이건 잘못한 부분이라서 돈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부동산 <laughs> 뭐 얘기하셔도 되고. 네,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문제가 확실히 있는 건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를 뭐라고 부동산에다가 아니면은 그거를,
애초에 배수공사를 잘 해놓지도 않은 상황에서 저거를 어떻게 쓰라고 하냐.
네, 네, 네.
네, 쓸 수가 없다 애초에. 네, 이건 확실히 얘기를 하셔야 돼요.
음,
네, 이거는 가라로 해놓은 거예요.
그럼 부동산에서는 이거는 그냥 들어가는 세입자들이 다 해야 된다 그러지 않아요?
나중에 물 터지면 저희가 문제 생겨요. 아, 이거요?
네,
그러니까 기존의 배수는 쓸 수 있게끔 해줘야 되는 게 맞는데 건물주가 해주던가 원래 건물 여기 사장님 계시면은 그분이 원래 해놔야 되는 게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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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장님이 배수를 어디다 새로 빼는 건 아니잖아요.
네, 네.
나는 쓰고 있던 거에서 그냥 쓰려고 했던 것 뿐이었는데 애초에 이거 자체가 뽑혀 있었어요.
음,
그러면은 그 작업을 여기 건물주 그분이 해주셔야 되는 게 맞죠. 네, 제 생각은 그래요.
음,
웬만한 데도 원래 배수랑 수도 없으면 해주잖아요.
네네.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음.
오늘 첫날이라서 이제 대략적으로 가서 인테리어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실 사이즈는 얼마큼 나오는지를 체크하고 왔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인테리어 업체에서 말해준 것 중에서 하나가 그 배수 시설이 한번 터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래층에 물이 다 새가지고 물난리가 한번 났대요. 근데 그거를 이제 부동산 측에서는 그 누구도 저한테 말을 안 해줬거든요. 근데 공사가 이상이 없었으면 상관이 없는데 지금 파 보니까 공사 자체도 이상이 많아서 지금 그걸 수리 안 하고 만약에 썼을 경우는 물이 무조건 샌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부동산에다가 지금 연락을 해놨어요. 근데 이제 부동산에서는 맨 처음에는 저한테 집주인한테 직접 연락을 해보시라 그러다가 제가 좀 말을 해서 집주인이랑 직접 연락을 하시라, 그렇게 말을 해서 이제 집주인이랑 연락을 해보고 연락을 준다 그랬는데 그 과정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한번 중간중간에 체크를 하면서 영상도 같이 올릴게요. 그래서 저 같은 문제가 분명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이거를 내가 모르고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알게 된 거예요. 그 부분을. 그랬을 때 내 돈 주고 내가 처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건물주가 처리를 해야 되는 건지 요거 이번에 한번 제가 이제 하면서 만약에 제 돈 주고 만약에 해야 된다 그러면은 제가 체크를 제대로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들어갈 때부터 체크를 꼼꼼하게 했어야 되는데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그냥 그 비용을 처리하면 되는데 이 사항이 어떻게 또 흘러가는지 어떻게 잘 마무리되는지 영상으로도 한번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한 30분 정도 예약 타임이랑 시간이 비는데 밥을 먹을 건지 아니면은 조금 잠을 잘 건지 생각을 하다가 그냥 잤어요. 너무 피곤해서. 올 시간이 한 10분 정도 남아서 이제 고객 그 정보 보면서 어떻게 시술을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한번 체크를 하면서 다시 또 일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에 또 영상 찍어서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